안녕하세요, 국장입니다. 두카티 출고하고 제가 거의 한 이 주 만에 구카티를 만나러 왔습니다. 대표님이랑 매장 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릴까요?
네. 저희는 그리드 퍼포먼스라고 하는 바이크 외장 관리 전문 업체고요. 저희는 바이크 도색, decal, wrapping, PPF 이렇게 바이크 외장 관련된 항목들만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대표님 오늘 처음 뵙는 거지 않습니까?
네.
이제 영상 찍는다고 이제 대표님한테 연락드려서 이제 전화 통화를 했는데 목소리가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근데 또 뵈니까 인상도 되게 좋으시고 되게 친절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면허를 십이월 이십팔일 날 취득을 했는데 그 사이에 제가 또 이 KOO카티 말고 인디용을 기계 추가를 하게 됐어요. 사실 이 차량을 먼저 제가 만났어야 되는데 이 본의 아니게 작업이 되게 많이 밀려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네, 작업하시는 분들이 많은가 봐요.
저희 작업 기간이 오래 걸리고 워낙 꼼꼼하게 하다 보니까 다른 뭐 자동차나 다른 업체들에 비해서 기간이 조금 많이 걸리기는 해요.
예. 아,
요새는 거의 전국적으로 서울에서도 오시고요.
예.
멀리선 제주도에서 배 타고 오시는 분들까지 계셔서 예약을 안 하시면은 당일에는 시공이 힘들 정도로 지금 예약이 밀려 있습니다.
예. 어, 제가 기다린 것도 지금 이 주가 되었는데 지금 작업을 거의 중간까지 지금 하다가 오늘 제가 작업을 보고 싶다고 해서 제가 중간에 지금 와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이 피피에프를 하게 된 이유가 제 차량에도 지금 피피에프가 시공이 돼 있어요.
네.
제가 스톤칩에 대해서 조금 민감해서 차량 관리하는 것도 조금 깨끗하게 이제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하는 건데, 아마 지금 이 차량을 구매하시고 난 다음에 이 피피에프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유튜브 이제 검색을 해봤는데 그 차량 피피에프에 관련된 영상은 많지만은 이 바이크에 대한 영상은 많이 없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작업을 염두에 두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제 리뷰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이 PPF 된 부분이 어떤 부분이시죠?
여기 리어 쪽 여기 PPF 시공이 다 돼 있고요. 탱크, 탱크 커버, 그리고 앞에 어퍼 부분, 요 부분 지금 시공이 다 돼 있습니다. 윈드스크린 같은 경우는 원하시면은 해드리는데 제가 추천을 안 드리는 거는 주행하실 때 이렇게 숙인 상태에서 여기를 투과를 해서 이제 보시잖아요. 근데 투명한 부분에 PPF 필름을 얹히게 되면은 이게 본드 안에서 일렁이는 그 효과 때문에 요 스크린은 따로 안 해드리고 있어요.
아,
그래서 저희가 피피에프를 안 하는 부분이 요 쉴드랑 헬멧 쓰셨을 때 앞에 들어가는 쉴드, 그 부분은 따로 안 해드립니다.
제가 다른 PPF 이제 업체 영상을 보니까 재단을 모형에서 잘라서 하시더라고요.
네.
그리드는 어떤 방식을 이용하세요?
저희는 이 차량에 대한 데이터를 컴퓨터로 다 제작을 해서 이렇게 다 도면을 만들어서 기계로 잘라서 시공을 해요. 이제 대부분 많이 하시는 게 필름을 얹힌 상태에서 모양을 보고 칼로 재단을 하시거든요.
근데 자동차 같은 경우는 평면이 많다 보니까 숙달 되신 분들은 잘 하실 수가 있는데, 바이크는 워낙 굴곡도 심하고 안쪽에 칼 안 닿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칼로 재단을 다 하시게 되면은 거의 백 퍼센트 다 칼 자국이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 피피에프를 하시는 이유가 그 도장면을 보호하려고 피피에프를 하시는데 칼집이 생기게 되면은 하시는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다 백 퍼센트까지 얘기는 못 드려도 최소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기계에 재단된 데이터를 사용을 하고요. 작업하다 보면은 조금 밀리거나 이게 PPF 특성상 워낙 유연하다 보니까 밀려서 덮이는 부분만 최소한으로 칼을 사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PPF 하면은 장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일단 생활 스크래치라던가 주행하실 때 생기는 그 스톤칩들을 다 막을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나중에 이제 제거를 했을 때 그 상태 그대로 다시 복원이 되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나중에 피피에프를 벗기면은 네. 도장이 일어난다고 하는데 이게 맞는 사실인가요?
그거는 다른 차들도 그래요. 그건 이제 어떻게 관리된 차량이냐에 따라 다른데, 똑같이 피피에프가 돼 있던 상태라고 했을 때 신차 같은 경우는 나중에 제거할 때도 크게 이상이 안 생기거든요. 주행하시다가 돌이 튀거나 찍히거나 해서 요 카울에 데미지가 생겼을 때, 그러면 그 도장면이랑 밑에 베이스가 이제 떨어지는 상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 그 부분이 나중에 필름을 뗄 때 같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제가 이제 바이크 입문한 지 얼마 안 돼서 이 데칼 작업이라는 게 어떤 건지 모르는데 데칼 작업은 어떤 건가요?
데칼 작업은 이제 바이크에 맞는 형태의 그 데이터에다가 원하시는 그래픽을 넣어가지고 화려하게 꾸밀 수 있는 그런 작업이고요. 어, 요거는 실사 출력으로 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그래픽이나 원하시는 형태로 다 제작이 가능합니다.
어, 비용은 그러면 데칼 비용이랑 PPF 비용을 같은 부위로 봤을 때 어떤 게 더 비싼가요?
피피에프가 거의 두 배 이상으로 비싸요. 네.
그럼 PPF 위에다가도 데칼 작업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간혹 계시는데 별로 추천을 안 드리는 게, 두 개 같이 안 하셔도 되는 게, 데칼도 어느 정도 두껍게 제작을 하면은 피피에프만큼 강도가 나오기 때문에 뭐 원하시는 부분은 데칼로 넣으시고, 좀 기본 베이스 색상을 살려놓고 싶으신 부분은 피피에프로 작업을 하시고 그렇게도 가능하죠.
그럼 PPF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에이에스 문제가 발생됐을 때는 기간이랑 그런 에이에스 항목에 해당되는 건 어떤 게 있을까요?
필름 자체에 문제가 생기는 거는 삼 년 정도 보증이 되고요. 시공을 잘못해서 생기는 문제는 언제가 됐던 다 에이에스를 다시 해드려요.
지금 피피에프를 했던 부분이랑 아직 PPF 시공이 안 된 부분이 눈으로 보기에도 티가 나네요. 보니까 이게 세차하기에도 관리가 되게 편할 것 같은데,
네, 세차를 그냥 평소 하시던 대로 다 하셔도 되고요. 세차를 하실 때 힘이 더 안 드실 거예요. 코팅이 잘 돼 있어서 주행을 한번 하시고 주차하신 다음에 뭐 물티슈로 앞에 날파리 정도만 닦아주셔도 오래 관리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대표님께서 작업하는 거 조금 저희가 지켜봐도 될까요?
네.
네.
일단 지금 작업하기 전에 전체 탈지 작업은 다 돼 있는 상태고요. 필름 자체가 투명하다 보니까 먼지에 굉장히 민감해요. 이런 레플리카 기준으로 한 대 전체 덮는데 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걸리고요. 신차라든가 처음 입고되는 차량은 제가 데이터가 없잖아요. 그럼 데이터를 만들려면은 차량을 세워놓고 한 일주일 정도 제가 다 그리면서 이제 데이터화를 해야 돼서
We can, we can, yeah. Yeah, let's go. Keep up with the small talk. Fast car with the brakes off. We don't need to see that far. Yeah, I see you're a hot thing. I know I'm an option. It ain't gonna break my heart.
We could make a plan instead of talking. We could check the vibe up it over.
'Cause I don't feel like sending one more text. Come over, come over.
Over, come over.
We can slow it down tonight.
필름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아야 시공이 가능한 부분이죠.
When you get here, just come inside.
We can slow it down tonight.
이렇게 반반 나눠놓고 피피에프를 시공을 하게 되면은 시공된 부분이랑 안 된 부분이랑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We'll decide.
You wanna pull up with your friends, then then come over, come over.
Come over,
'Cause I don't feel like sending one more text. Come over, come over.
come over,
You wanna pull up with your friends, then bet, then bet. Come over, come over.
come over, come over,
'Cause I don't feel like sending one more text. Come over, come over.
come over, come over. We can, we can, yeah. We can, we can, yeah. We can, we can, yeah. You can come over.
Uh,
We can, we can, yeah. We can, we can, yeah. We can, we can, yeah. You can come over.
오늘 저희가 여기까지 작업하는 것 같고요. 나머지도 다 똑같이 작업을 하신다고 하니까 이 피피에프하고 데칼에 대해서 되게 전문적으로 하시는 곳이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피피에프나 데칼 작업을 하실 것 같은 경우에는 저희 사장님, 예, 친절하고 목소리 좋은 요 사장님을 찾으셔서 문의를 하셔서 예, 진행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바쁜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